음. 음. 갑시다. 녹화를 따로 해야 하나? <laughs> 녹화를 따로 할까? 아니야. <clears throat> 오늘따라 왜 이렇게 마이크가 뭐지? 소리가 멍멍한 것 같지? 아, 아. 아, 갑시다. 우린 할 수 있습니다. 잠시만, 나 노래 왜 불길하게 이런 거 틀고 있어? 갑시다. 여기가 아마 회화세계네. 맞아. 나 여기 갇혀있지 지금. 양심 있냐 너네? 맞아, 얘네 양심 없었어. 이 양심 없는 놈들 진짜. 아, 맞고 때리자. 혹시 모르니까 마셔놓고. 아니, 한 대 맞았는데 피가 뭐 이렇게 쭉 달아. 잠시만, 이거 나 무기 내구도 없니? 고명한 천사의 소울. 아씨, 까마귀. 이거 안 나? 장난하나, <laughs> 아이씨. 아, 정말. 까마귀들 마음에 안 들어. 음? 음. 갑시다. 잠시만. 일단 우리 내구도만 좀 확인해보자. 내구도 사백육십. 아, 괜찮은데? 아씨, 이거였구나. 하, 이렇게 되면 어쩔 수 없지. 일단 좀 아끼자. 나중에 혹시 못 쓸지도 몰라. 아무튼 가자. 아, 얘네 돌진이라 해야 하나? 다가오는 게 너무 멀리까지 오는 거 아니야?
웬 벌레들이? 어, 잠시만, 여기. 아, 정말 횃불 더럽게 아프네. 뭐야? 쥐냐? 아, 정말. <laughs> 아, 정말. 길 어디냐. 으, 미치겠다. 으. 가자. 으. 훗. 길이 어디다냐. 어? 어, 여긴가? 잡았고. 잡았고. 으. 화끈하네. 갑시다. 시오포. 이곳으로 가는 게 맞을까? 아닌 것 같다. 불러! 가자. 호, 둘, 호, 둘. 올라가는 거냐?
이곳이 아닌가 보. 지나갑시다. 이곳이 아닌가 보. 다시 가자. 자, 까마귀들 무시해주고, 까마귀도 무시해주고, 이 까마귀들도 무시해주고. 붉은 납석. 여기서 납석이? 형이 여기서 왜 나와? 있긴 했구나. 아, 쓰리에. 아, 원에. 쓰리래. 난 원엔 납석 없는지 알았어. 어, 실수. 굴러! 굴러! 마시아! 굴러! 뭐야, 여기 왜 잠겨있어? 어디로 가야 돼? 길이 어디인가? 어디로 가야? 아, 여기 거기구나. 그 슬라임 같은 놈들. 창 숭숭 던지고. 이건가? 이거 쇼컷 같은데? 쇼컷인가? 그러네! 아싸! 아싸. 어휴, 힘들어. 야, <laughs> 렙업 할 수 있니? 못하네. 갑시다. 여기까지가 아웃. 무엇이요? 방금? 뿌숑 하면서 방금 에스트가 하나가 더 찼는데 무엇인지 나는 모르겠어. 이쪽으로 가면 무언가 나오겠지. 저건 템인가 보. 아, 해골 박히냐?
형들이 거기서 왜 나와? <laughs> 진짜 돌아버리겠네. 어? 아니 쟤네는 에바 아니요? 에바 참치 꽁치 고등어 호이. 자, 다시 갑시다. 그나마 여기 쇼컷은 열어놔서 다행이지 씨. 어휴. 쇽. 아, 여기 레버 있네. 여기 뭔가의 렌, 레버가 있네 여기에. 어? 오케이 오케이. 마법의 큰 불씨. 아, 비나임 저거구나. 아무튼 갑시다. 야, 나와봐. 네 상대는 시간 없어. 자, 갑시다. 안돼. 아씨, 해골바퀴 있다는 거 깜빡했어. 갑시다. 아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가자. 음, 유튜브도 트위치도 사람들이 오기는 시작하는데 그러면 뭐하나. 아무튼간에 내가 죽겠는데. 근데 저게 레버가 무슨 레버지? 망자. 이것은 어디의 레버입니까? 문이 열렸다. 아, 저기가 보스룸이네. 어? 으아, 뺑소니 당했어. 아니야, 소울 따위 버려도 돼. 아, 근데 저기 템 더 있을 것 같은데. 아니야, 일단 갑시다.
인간성. 아. 아, 근데 저거 문이 어디에 열린 거지? 희생의 반지. 이씨. 이거 우물 어디냐, 이거는. 어디로 향하는 우물입니까? 호호, 괜찮습니다. 어차피 죽으면서 배우는 게임. 흠. 짜증나. <laughs> 흠, 짜증나. 속마음 짜증나. 흠. 가보자. 이거 어디로 가는겨? 그냥 점프해도 됐었네, 이 정도면. 아, 형이 거기 왜 나와? 야, 스택 깎이는 거 봐라, 이씨. 하, 괜찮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디 다친 데 없어요? 많이 놀랬죠? 이씨. 아, 괜찮아. 이제는 나름 익숙하지 않은 것 같아. 음, 짜증나. 아, 잡았다. 어휴, 해골바퀴 진짜 볼 때마다 무서워 죽겠네, 이씨. 니토의 대검이던가 저게? 예, 니토의, 아, 뭐지, 묘왕의 검인가? 암튼 괜찮은 무기입니다, 확실히.
그러면 뭐하나. 아, 진짜 이씨. 전속만 쓸 수 있었어도 내가 그거 그림을 건드리면 안 됐었는데 이씨. 지금 회화세계에 실수로 갇혀가지고요. 아, 정말 저 슬라임 덩어리 짜증나 죽겠네. 아무튼 개고생하고 있습니다. 여기 갇혀서. 어? 어디선가 문이 열린 소리가? 아, 살았어. 열등이 열쇠. 이대로 죽겠다! 뭔가 열쇠랑 레버 같은 거 지금 이것저것 얻었거든요? 근데 어딘지를 모르겠다. 중요한 건? <laughs> 중요한 건 지금 어디다 써야 하는지를 모르겠다? 아, 좀 나와봐. 아, 이놈의 망자들은 댐지는 더럽게 없다니까? 삐약이 어디? 어, 미르님 어서오세요. 여기! 저는 삐약이 맞습니다. 다크소울은. 솔직히 쓰리는 나도 양심적으로 삐약이라고는 못하겠는데, 아, 여기 망자들 더럽게 아파. 아니, 저게 뭐 부직이야 뭐야. 아니, 쓰리는 최소한 현란하면서도 댐지 한 방이 그렇게 세지는 않아요. 까놓고. 아니, 근데 여기는 뭔 한 방 한 방이 씨 나보다 더 세. 큰일났다. 아우, 진짜 저놈의 망자나무. 전 양심적으로 둘 다 삐약이입니다. 뻥치시네. 퇴. 에? 당신의 양념, 당신의 양심은 안녕하신지요? 어? 단성분사. 어디선가 신음소리가? 그그그그그그그그그. 방자 소린가 그냥? 이 회차 이상 불사대 일 트로 못 잡으니 삐약임. 어? 아, 진짜. 곱게 가자. 이 개다리들아. 내가 뭔 죄야? 어?
여기 문이 열린 건가? 그러네? 아, 잠시만, 나 에스트 다 썼는데? <laughs> 에스트 다 썼는데? 잘 있어. 아, 아. 어? 이런 곳에 함정이? 아니야, 그럴 수 있어. 응? 와리가리 잘 쳐주고. 와리가리 안 하다가 그냥 한 대 쳐맞고 뿅 갈 수 있으니까 조심조심. 퓨. 무시. 아야. 아야. 우와. 친절한 회화세계로 어서오세요. 진짜 저번에 들은 말이긴 한데, 어? 친절한 회화세계요? 음, 무슨 개소리지? 불러! 그냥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서 마셔. 안녕. <laughs> 안녕하세요.
Who art thou? One of us thou art not. If thou hast misstepped into this world, plunge down from the plank and hurry home. If thou seekest I, thine desires shall be requited not.
너 어디 보고 있는 거야? 넌 도대체 어딜 보고 있는 거야?
Thou must returneth when this land is peaceful, its inhabitants kind, but thou dost not belong.
조용하고 다들 친절하지만, 네?
I beg of thee, plunge down from the plank and hurry home.
흠, 친절? 음, 음, 아음. 당신의 양심, 음.
I expected as much from thee.
<laughs> 이씨.
Why dost thee hurry toward thine death?
어디니? 불러!
여기가 아닌가? 그리고 너의 꼬리를 내놔라! 오케이. 꽃짤. 꽃짤 성공. <laughs> 복슬복슬하고 탐스러운 꼬리. 아야. 잘가.
Oh, but why?
쉽네. 회화세계. 아니, 정확히 보스가 쉽네. 발령 프리실라 격파. 만만. 쌍둥이 인간성. 만만한데? 야, 솔 얼마나 주냐? <gasps> 삼만이나 줘? 오이, 야, 이러면 좀 얘기가 다른데? 그녀는 감사한 나의 소울이었습니다. 내의 지갑 속으로 안녕히 가시길. 프리실라 단검 기량보장 붙어있네요. 아, 그래요? 근데 여러분, 가장 큰 문제가 생겼습니다.
이러면 다시 여기로 오는겨? 일단 솔 쓰고 가자. <laughs> 솔 쓰고 가자. 날릴 것 같아. 아니야, 날릴 것 같아가 아니라 그냥 날릴 거야 아마. 이건 내 확신이야. 이건 나름 확신이 있기 때문에 <laughs> 날릴 것 같아. 가 아니라 날려. 분명히. 잠시만, 그 뭐였더라? 무기 중에 흑기사? 용왕인가? 용왕 근력 오십이고 기량도 좀 올리긴 해야 하는데. 맞아, 흑기사 느낌상 기량이 열여덟이네. 아, 기량 좀 올립시다. 내가 기량이 너무 낮아가지고 기량 좀 올립시다. 잠시만, 맞아. 프리실라 기, 프리실라 단검도 좀 봅시다. 기량 이십이네? <laughs> 프리실라의 단검. 에레미어스 회화에 봉인된 크기. 관련 프리실라의 꼬리로 만들어진.